옥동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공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제약의 쇠사슬을 끊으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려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오늘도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교회, 교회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계속 보니까 뭘 느껴요? 바로 내 자신을 느껴야 된다는 거죠. 교회가 주름 잡힌 것이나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하면은 성도가 주름 잡고 흠이 많고 그러면 무슨 교회가 깨끗해집니까? 영광스러운 교회가 됩니까? 아니잖아요. 어, 이거는 교회가 그러지 나하고 상관없다. 그럼 나는 구원과 상관없는 자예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응? 성령의 거처를 교회라고 하는데 내가 그와 그의 관련이 없다면은 뭐 구원의 자녀가 됩니까? 예. 성경의 모든 말씀은 교회와 관련이 되는 거죠. 근데 그 교회의 지체가 누구예요? 나와 여러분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돌로 떡이 되는 기복신앙을 넘어서야 돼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뭐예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은 우리의 삶의 모든 걸 책임져 준다 했죠. 근데 하나님보다 욕망을 더 구하니까 우상숭배가 되는 거죠. 명예도 권세도 그 잠깐 좀 누리려고 온갖 변칙을 다 하고 부정선거하고 온갖 그, 어? 이 지혜를 끌어다가 악한 소욕으로 쓰고 기가 찰 노릇들이 태산을 이루고 있죠. 이번에도 저번에 대통령 선거할 때도 칸이 총총총총 붙어 있는 거 내가 그 표를 들고 그 뽑아주는데 물어봤어요. 이렇게 하면 노인들이 어떻게 어, 투표를 할 수 있느냐고. 아, 그냥 하고 가시라고. 나중에 본 게 그거 갖다 퍼대. 어.
이번에 선거하는데 가서 찍으려고 하니까 이미 다른 사람이 찍고 가버렸어. 어떻게 선거관리가 그거 해요? 응, 그게 내 게 있는데 다른 사람이 찍고 가버리면 돼요? 주민등록하고 상대를 맞춰봐야 될 거 아니요? 그래서, 그래서 이, 어, 내 앞에 사람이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또 중국놈 맡아갖구나 그랬지 내가. 어. 이런 부정을 저질러 놓고도 없다고 이야기하는 그런, 그죠? 멍한 놈들이 언론 하고 있더라고요. 내가 내 눈에도 봤는데. 나만 봤습니까? 같이, 어? 투표로 간 사람들, 뭐, 가족들도 다 그걸 봤잖아요. 역대급에 있을 수 없는 짓들이죠, 그죠? 어. 어떻게 주민등록 확인하고 다 읽는 건데, 어. 그러면서도 가짜들이 권력자리에 앉아갖고 뭐 법을 개정하고 뭐 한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가운데서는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 드리는 신도도 있어요. 나 성도라고 안 불러요. 그냥 지가 믿어주니까 신도라 하지만. 하나님 앞에 양심도 안 걸릴까? 그래서 종족꾼이 아닌 정치꾼들은 종족은 모이고 전부 자기 표가 될 수 있는 거는 뭐 절간도 갔다가 천주교도 갔다가 개신교도 갔다가 여기도 등록하고 여기도 해놓고 보니까 막 완전히 걸레야. 보통 더러운 걸레가 아니라 신앙적으로 보면. 그런데 성도들은 보면 아 저분이 어느 교회예요. 집사였대요. 어때요. 뭐. 속지 마세요. 가짜는 할 수만 있으면 모든 거짓을 다 동원해, 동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기도를 해야 돼요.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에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기도야. 우리는 안 하잖아요. 우리 자체가 어휴, 어머 내가 혼나겠다야. 좀 늦게 오세요. 이런 개념이라면은 참 불쌍한 거죠. 그리스도는 객관적으로 우리의 구주가 됩니다. 교리적으로, 교단적으로 예수를 믿는 모든 자에게 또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러나 객관적인 지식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했죠. 내 개인이 주관적인 생명의 체험이 필요하다고 말했잖아요.
사탕 하나 먹고 믿겠습니다. 그게 그 믿음이 아니고 거듭난 믿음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이 주관적 체험이죠. 주관적 체험이 일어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누가 사신 것이라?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자, 바울은 자기 안에 자기 안에 그리스도의 뭐 은사, 능력 뭐 이런 걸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인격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생명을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 자신의 인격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손가락은 여러분의 인격을 표현해요. 인격을. 여러분, 여러분의 표정이나 말도 여러분 인격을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성도는 그리스도의 인격을 표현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지체이니까. 근데 개념이 없어요. 개념이 없어. 진리를 구축하지 아니한 자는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 다 무너져요. 모래에 집 짓는 것처럼 자기 편안한 대로 신앙생활을 해보세요. 환난이 오면 다 무너져요. 아무리 과거에 신앙생활 잘해도 마지막에 내가 주님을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에스겔서의 말씀을 보면은 잘못된 생활을 해와도 마지막에 회개해서 바로 서는 살면은, 그렇죠? 그런 구원을 받을 것이다. 과거에 아무리 착한 일하고 발언해도 마지막에 네가 나를 입술로 나를 부인하면 그런 구원 받을 수 없다고 해요. 네가 부정한 자가 되면 어? 구원 받을 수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랬어요. 이런 시험에 들지 말게 기도하라고 했잖아. 어, 불로 찢고 손톱을 뽑고 눈가를 빼보세요. 어? 우선 살려고 부인 안 하겠어요? 그런 시험이 내게 오면 안 되잖아요. 거기 어? 천사가 보고 마귀가 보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마지막 내 입술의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어떤 환경에 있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순교하는 사람들을 보세요. 말 한마디에 어? 죽고 살잖아요. 전에 저 그 이슬람 내한테도 그 동영상이 있어요. 네 한마디 하면 살아. 어? 알라가 나의 하나님이라고 해봐. 주 예수여. 목이 착 잘라지더라. 지금 이 시간에 칼을 갖고 목이 대고 그러면은 이런 시험이 오면 감당하겠어요? 편안하고 좋으니까 그러지. 발바닥에 어? 그죠? 다림질을 하고 있어 보세요. 오기 전에 그 말이야. 그렇죠? 저기 오기 전에 미리 방어망을 치지요. 영적인 세계도 그래요. 어. 오고 난 뒤에 그 이 때는 때가 늦은 거예요. 그런데 개념이 없어. 너무 개념이 없어. 왜 그럴까? 생활이 너무 편안해서 그래요. 생활이 너무 편안해서 그래요. 모든 게 이제 앞으로 뭐 시스템이 자동화되고 자기 욕망대로 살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살 수 있고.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야고보 뭐 그 보면 뭐 기록이 있잖아요. 무릎이 약대 무릎이라고. 요한, 요한 그림이 보세요. 어? 나이가 백 세가 다 돼가니까 너무 기도하기가 그 동굴에서 갇혀갖고 기도하기 힘드니까 그, 그 돌에다가 머리를 얹고 기도하는데 나중에 이게 굳은살이 쪄가지고 요한이 머리가 폭 튀어나와서 그 그림에 나와 있잖아요. 어, 푹 튀어나와서. 그래서 밧모섬에 갔어요. 요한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다는 밧모섬에 가가지고 보니까 우게 그 동굴이 천장이야. 하나, 둘, 세, 삼 등분으로 갈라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한이 기도했다고 했다는 거, 그죠? 했다는 그 돌이죠.
아, 그게 느껴져. 반들반들하게 있는 거 보니까. 어, 노인이 돼서 너무 힘, 힘, 힘드니까 높이가 돌이 요만해요. 높이가 요만한데 거기다가 머리를 얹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 내가 형편이 되면 여기서 한 사십 일 기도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음. 그런데 그 선교사를 만나보니까, 어? 얼마나 반갑는지. 예. 대한신학, 응? 대신척 목사님인데, 그때 내가 대신 그쪽에 있었기 때문에. 아니, 많은 분들이 여기에 오는데 어떻게 조그마한 교단 대신척 목사님이 선교사로 와 계시냐고. 하나님이 그죠? 택하고 뽑으신 분들은 많이 다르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그랬죠. 그 목사님이 밧모섬에 그 요한의 기도 동굴 바위하고 같은 돌을 내게 동그라미 거 있어요. 그걸 주었어요. 기념으로. 어, 책상에 다 있어갖고, 아, 그, 저 돌이 참 특이하다 생각했는데, 요한의 기도 동굴 돌하고 같아. 그래서 내가 가져왔는데, 어디 갔는지 못 찾고 있어. <laughs> 내가 보관을 잘 못했는가 봐요. 어. 자, 아니면 누가 그냥, 이거 무슨 돌멩이가 여기 있어. <laughs> 버려뺐는가 모르지만은. 어. 보세요. 우리는 어떠한 기념이 내 영혼을 깨우는데 필요한 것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어떠한 기념이 내 영혼을 깨우는데. 젊은이들 보면 막 섹시 그림 갖고 있죠. 자기 영혼을 깨워요? 엄난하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죠? 그 영혼을 더럽히는 통로가 되는 거죠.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쓰레기는 어, 옆에 놔두면 냄새나서 밥 못 먹는다 하면서 자기 영혼이 더러운 거는 잘 몰라요. 그리스도께서 몸을 입고 육체로 계셨을 때는요, 예수님이 여러분 사복음서 보면 알죠? 자기를 위해 살지 않았지, 그죠? 병자를 치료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막, 그죠? 말씀을 증거하고. 예수님이 집이 없었어요. 오늘 같으면 모텔이나 하나 장만해 드릴걸. 집이 없어갖고 밤이면 제자들하고 산에서 자기도 하고, 특별히 누구 집을 가장 신세 많이 졌어요?
음, 베다니에, 그렇죠? 베다니에 나사로 집을 신서 많이 졌지요? 예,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한평생 그분은 자기 집도 없이 복음 전하다가 우리를 위해 자신을 주신 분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하면서 예수님이 그래서 나를 믿어, 나를 믿어, 날 따라와라. 어? 그렇잖아요. 내 십자가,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야. 그게 내 참 제자야. 예수님 손에 있는 기적과 이런 것만 홀라당 베껴 먹고 주님 안 따라가고. 어. 뭐 우리가 사기꾼 성도입니까? 아니잖아요. 주님이 우리에게 하늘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이 생명이 되어주기 위해서 부활 후에는 성령으로 지금 여, 여러분에게 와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 되면은 마음에 계신 주님하고 이야기할 줄도 알아야 돼요. 예. 기도가 안 될 때는 어떻게요? 여러분이 천만 번 기도해도 주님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연락되지 않는 거예요. 유일한 중보자는 우리에게 계시는 주님이시라. 예. 그래서 좌절하고 저도 주의 일을 하려고 하면요, 사단의 공격이 보통 많은 거 아니에요. 말씀 전하는 것도 그렇겠지만은 학생들, 신학생들 보세요. 하나님의 종을 키우는데 사단이 보통 역사하는 줄 아세요? 엄청 역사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노하게 만들고 짜증나게 만들고 좌절되게 만들고 막 여러 가지 하는 것들, 어, 뭐 하면 막 변명이 많고 이유가 많아요. 변명 한 번 하고 이유가 많을수록 그 영혼의 회복은 늦, 늦어지는 거예요. 신앙은요, 다가오는 일을 위해서 깨어서 준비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욕망적인 거, 다가오는 걸 위해서, 그렇죠? 예. 준비해야죠. 그런데, 아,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이러면 결국 쓰임받지 못해요. 핑계 대다가 끝나는 거예요.
깨어 승리합시다. 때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 뭐 수백 년 사는 것도 아닌데 이제 뭐 여기 계시는 우리 권사님이나 나나 뭐 앞으로 뭐 수십 년 살 것 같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루하루가 금과 같은 귀한 시간들이요. 그래서 좌절하고 낭망할 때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는 생명 주는 영, 그분을 인격으로 취할 때 내 좌절, 낙심, 분노, 그릇된 생각, 욕망, 그분이 이겨주시니까 내 영이 회복되는 거예요. 겉으로는 소경, 귀머거리, 앉은뱅이, 벙어리, 뭐 문둥병자, 귀신 들린 자, 어? 이, 치유하지요. 그게 우리 영혼 속에 있단 말이요. 실질적인 것은 우리 영혼 속에 어? 소경되어서 보지 못하고, 귀머거리 되어서 말씀을 듣지 못하고, 벙어리 되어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어? 앉은뱅이 되어서 봉사일도 하지 못하고, 영혼 속에 있어요. 그런데 생명 주신 그분이 내 영적 소경, 내 귀머거리, 내 그저 벙어리, 이, 이것이 공급되면 그것이 회복되는 거죠. 육체적으로 하는 것만 그게 빠져갖고 영혼은 깨닫지 못하니까 이것도 소경이죠. 지금은요, 육체적으로 하는 건 뱅은이 하고 다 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영혼 속에 이런 소경, 어, 문둥병자, 귀신 들린 자 꽉 들어봐 있는데도 몰라. 목회자도 모르고 말이야. 어? 그래서 좀 신령한 분들이야 그걸 알겠지만은, 종말의 종들이, 종말의 일꾼들이 뭘 해야 됩니까? 영혼을 깨어나게 하고, 영혼을 단장하게 하고, 영혼을 치료하고 그래야 되죠. 영혼이 소경되고, 그죠? 어두운 사상, 선악과 사상에 매여갖고 앞잡이 노릇하는 목사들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장로도 많고, 어? 국회의원 돼가지고, 어? 망령된 짓들이나 하고, 집사 장로가 국회의원 돼가지고 하는 짓들을 보세요. 십자가도 없애고, 뭐 팔당, 어? 악마의 도구함, 그거 다 집사들이야, 그 그놈들이. 성도들이 얼마나 기도하면서 국회의원 되게 그 밀어줬어. 오늘 이런 것에서 씻어야 됩니다. 예? 그리스도는요, 오늘 이 본문 말씀처럼 그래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그죠?
양육은 정결함을 입지 못하면요 병들어요. 깨끗하지 않는 것은 먹으면은 그죠? 탈이 나요. 예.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 줄 아세요? 예. 그런데 너무 못, 못 느끼고 사는 거예요. 너무 못 느끼고. 이 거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요, 기질적으로 거룩하게 돼야 됩니다. 기질적으로. 어. 이 부분은요, 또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타고난 기질 그 그대로 갖고 주님 앞에 못 가면 안 돼요. 그거 그 기질 바꿔야 돼요. 어. 그런데 내 사탄이 내 속에는 나 이거 바꿀 수 없어. 원래 나는 그래. 원래 죽은 자도 부활시키는 하나님이신데 나는 바꿀 수 없다. 그게 바로 불신이에요. 전능자 앞에서 이런 불신을 해결해야 보혈의 역사, 성령의 새로운 역사 바꿔져 나갈 줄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생명기업 이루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 오실 때 신부단장 꼭 잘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말처럼 그때 수많은 자가 이를 갈며 주여 주여 불러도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이것만치 슬픈 거 없습니다. 예, 사이비 신앙생활 좀 그만하시오. 어? 사이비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천당 잘 가는 거가 어, 같은 것처럼 결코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자를, 그죠? 주님 앞에 만홀히 여기는 자에게 하나님은